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수korea 로또tv 인사드리겠습니다. 팔백칠십오 회차 로또 지도 분석부터요. 어, 한번 신의 한 수까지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태풍이 좀 빨리 지나간다는 소식이 있네요. 어, 지금 뭐 밖에는 지금 비는, 비는 안 오고 있고요. 음, 뭐 해가 좀 뜬 것 같처럼 어, 날씨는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다행스러운 일이고요. 어, 오늘, 어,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죠. 어, 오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로또 지도 분석부터 어떤 숫자들이 예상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삼십이 번 이후로, 어, 이 번, 십칠 번, 삼십일 번 이런 숫자들 한번 예상이 되고요. 십팔, 사 번, 그 다음에 이십이, 삼십육, 삼십팔, 그 다음에 십일, 사십, 이십칠, 사십삼, 십사, 사십사, 삼십까지 이렇게 한번, 어, 추천을 한번 드려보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전에 구 번 라인에서 한번, 음, 이번 주도 구 번을 한번 추천을 드렸었는데, 어, 구 번이 아니고 사 번으로 다시 한번 정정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사 번이 나올 것 같고 사 끝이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정을 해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용지 분석에 들어가서, 어, 제가 이번 주 나올 수 있는, 어, 구간을 설정을 해 드리겠습니다. 어, 더 한번 다시 한번 설정을 해 드리고요. 어, 요 라인, 제일 큰 라인 사 번, 십 번, 십육 번, 이십이 번에서 한 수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라인, 안 나온 라인 육 번, 십이 번, 십팔 번, 이십사, 삼십, 삼십육 번 라인, 요 라인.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네, 삼 번, 십 번, 십칠, 이십사, 삼십일, 삼십팔, 사십오, 요 라인, 요 라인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요 라인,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이렇게 라인 되고요. 여기 요 라인, 요 라인이 추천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안 나왔죠? 육 번 라인 쪽, 요 육 번, 십이, 십팔, 이십사, 그 다음에 삼십, 삼십육 번까지 연결되는 요 라인 지점. 그 다음에 여기 요 라인에서 안 나왔기 때문에 이십일, 이십일, 이십칠, 삼십삼, 삼십구 이렇게 요 라인 안 나왔고요. 어, 그 다음에 영 끝이, 영 끝이 요 라인에서 영 끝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요 라인, 요 라인에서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영 끝, 요 라인 이렇게, 어, 구간 설정을 해 드렸습니다. 제가 여기 노, 어, 분홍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 유심히 이번 주, 어, 보시고요. 행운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반자동에서 오늘 아침에 제가 오늘 아침에 나갔는데 바람이 좀 세게 불더라고요. 그래서 뭐 너무 공포스럽다고 하니까 좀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하, 티비 매스컴을 통해서 막 엄청난 폭우와 뭐, 어, 팔 년 전에 곤파스처럼 뭐 온다 하니까 그때 당시에는 뭐 그 크게 뭐 태풍이 뭐 그렇게 온다고, 음, 세다고 뭐 했긴 했지만 그렇게까지 심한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우리가 한번 그런 경험을 겪고 나니까, 어, 이번에 좀 긴장을 많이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어, 잘 무사히 지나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어, 이번 주, 어, 열심히 공부한 만큼, 어, 정말 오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어, 팔백칠십오 회차요. 이십칠, 삼십, 삼십육, 십이, 십팔, 이십칠, 이십칠, 삼십일, 삼십구, 사, 이십칠, 삼십, 이십이, 삼십이, 삼십육 번까지 어, 이렇게 됐고요. 어, 제가 이렇게 찍었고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반자동을 돌렸고요. 여기에서 안 나온 번호들, 어, 이런 번호들, 어, 참고하셔가지고 한두 수 정도 참고하셔서, 어, 사, 당첨, 상위 당첨 되는데, 에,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어, 지난주에 영상 보여드리, 보여드렸는데, 어, 일끝수 이거 세 개 나왔죠? 어, 일끝수 이런 수는, 어, 나오는 수, 반자 자동에서 나오는 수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한번 유심히 봐야 되고요. 여기 십사 번 두 개, 십칠 번 요런, 요런 수, 십, 십사 번 두 개, 이십일 번이나 요런 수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여기 삼십 번이 십 번, 삼십, 십 번, 삼십, 사십 번으로 연결 지어지는 부분, 요런, 요런, 어, 분석, 요런 번호들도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음, 여기서는 뭐 이십육, 삼십육 이런 번호들이 있고요. 네, 그렇게 해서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네, 특이한 점 없고요. 뭐 이 번이 여기 앞에 나왔는데 이 번, 사 번, 이런 일 번 이런 번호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앞번호들, 앞번호 요 라인들 한번 봐-, 잘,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여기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앞번호에서. 빠진 번호는 십이, 십팔, 이십삼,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일, 삼십이, 삼십팔, 사십이 번까지 해서, 어, 이렇게, 어, 행운의 숫자 빠진 번호에서도 잘 유심히 봐야 됩니다. 여기서 전체를 멸로 가져가셔도 되는데 여기서 한두 수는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주는 팔끝이 강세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팔끝도 한번 여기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삼십일 번 이런 번호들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음, 두 번을 쉬었기 때문에 두 번 쉬고서 한번 이번 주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앞번호에서는 단번 떼서 나오면, 어, 사 번, 어, 기대, 예, 기대의 대, 대장주입니다. 어, 기대가 됩니다. 사 번. 그 다음에 왜냐면 사 번이 나오면 십 번이 나오거든요. 사 번하고 십 번하고 같은 동반수기 때문에, 어, 십 번, 뭐 십삼, 십사 번으로 연결 지어지는 그런 흐름. 그 다음에 십칠, 십팔 번, 십칠, 십팔 유심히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어, 신의 한 수는, 어, 사 번, 십이, 십팔, 이십이, 삼십삼, 삼십육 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어, 이십이 번이, 어, 마음에 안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요, 다른 번호 여기다가 뭐, 어, 이십이 번이 마음에 안 드시면 뭐 이십일 번, 십팔 번이 원래 궁합수가 이십일이에요. 십팔이면 십팔이 나오면 이십일 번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삼십일 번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번호만 살짝 바꿔서 하셔도 되니까요. 어, 신의 한 수에서 이번 주 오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리면서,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유튜브, 어, 티비 계속 시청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어, 하단 오른쪽에 보면, 어, 구독 있습니다. 구독하기 그, 눌러주셔서 저와 함께, 어, 로또 일 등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가하셔서 좋은 성적 얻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수korea 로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